네, 원장님, 퇴행성 관절염이 이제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다 생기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면 그 퇴행성 관절염이 왜 생기는 건가요?
나이가 들어서 자연스럽게 생긴다면. <laughs> 근데 나이가 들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건 아니고요.
네.
그건 아니고, 퇴행성 관절염은 이제 말 자체가 조금 잘못되긴 했어요. 우리가 어렸을 때 태어나가지고 뭐가 계속 만들어지잖아요. 뼈도 만들어지고 신경도 만들어지고 막 이렇게 만들어지다가 이십 대 중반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퇴행의 길로 갑니다. 사람 몸은. 그러면 퇴행성 관절염이면 나이 든 사람은 다 생겨야 되는데 그렇지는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 생길 수는 있지만 나이 든 사람이 모두가 다 생기지는 않습니다.
음.
관절염이 생겨서 연골이 닳잖아요.
네, 네.
그 연골이 닳은 거는 절대 재생이 안, 안 되는 건가요?
거의 안 됩니다. 거의.
아,
어, 그 아무리 좋은 약을 먹거나 해도 좀.
네, 약으로는 연골세포 하나도 만들어내지 못해. 통증은 경감하는 정도의 효과.
아,
그러면 연골이 재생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어, 단 일 밀리미터도 재생을 시킬 수 없다.
아, 원장님도 불가능하시네요.
지금은. 어, 그럼요.
어.
<laughs> 이제 수술.
저는 원장님 하실 줄 알았습니다.
<laughs> 어, 이 사람 훌륭한데? <laughs>
관절염이 그 일 기부터 사 기까지 이렇게 있잖아요.
네.
각 단계별로 간단하게 설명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제 환자들이 물어보면 저는 되게 싫어하거든요. <laughs> 관절염의 일 기부터 사 기는 병의 진행 단계에 따른 구분이 아니고 엑스레이 소견에서 일, 이, 삼, 사로 나누는 소견일 뿐이거든요.
아, 이- 아 유형 같은 건가요?
그렇죠. 유형 같은 거고, 그래서 실제로 별로 유용하지 않아요.
아,
그 분류가. <laughs> 유용하지 않고 환자들이 하도 물어보니까
아,
이해하기 쉽게 그냥 표현한 거네요.
이야기, 예.
아.
그렇지만 이거는 암의 일, 이, 삼, 사기랑은 완전 달라요.
아.
암의 일, 이, 삼, 사기는 이게 병의 진행 단계랑 딱 맞고, 이런 치료법도 이렇게 딱 돼 있어서 암의 유용한 분류 단계인데, 관절염은 그거랑 전혀 다르거든요.
음.
그래서 자꾸 물어보니까 자꾸 이거를 아니라고 설명하기도 귀찮아서 그냥 몇 기라고 얘기하는데,
아. 그럼 그렇게 나눠진 게 아니면 같은 엑스레이를 두고도 그 소견이 다르게 나올 수도 있겠네요.
어, 아니, 그러니까 네.
관절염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원인을 알아야 돼요. 바꿀 수 없는 팩터들이 있고 우리가 바꿀 수 있는 팩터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바꿀 수 없는 거는 여자는 남자보다 잘생겨요. 네.
아, 왜요?
원래 그래요, 그냥. <laughs> 그냥 그래요. 네. 남자가 여자가, 여자가 남자가 될 수는 없으니까.
여자가 남자로 트랜스젠더가 되면 좀 나아질 수 있을까요?
어, 어, 궁금하다. 남자가 성전환을 받아서 여자가 됐는데 이 사람이 관절염 유병률이 높아지는가?
네.
어, 재밌는 주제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껍데기는 바뀌어도 안에는
호르몬이 바뀌잖아요. 호르몬.
호르몬이.
호르몬 주사 계속 맞잖아요.
아, 그런가요? 안 받아봐서.
네.
그래서 어쨌든 관절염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바꿀 수 있는 팩터 중에서 하나는 살, 살찌는 거. 두 번째는 안 다치는 거. 하나가 또 더 있다면 근력이 좀 있으면 관절염이 생기는 거 조금 줄일 수 있다. 세 가지. 뭐라고요?
비만.
그렇죠, 비만.
근력이 좀 있어야 되고요.
그렇죠, 근력.
하나 뭐였죠?
부상, 부상.
아, 부상.
부상 예방. 예. 나머지 엄청나게 많은 팩터들을 우리가 컨트롤 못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 안 한다고 관절염이 안 오는 거 아니다.
안 했는데 관절염 생기면 좀 억울하겠네요.
그거는 이제 조상 탓이고, <laughs> 사람의 모든 병은 조상 탓이 엄청.
관절염 때문에 수술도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럼 수술은 언제 해야 되는 거예요?
아플 때.
아, 오늘 안 아플 때 하는 수술은 없나요?
안 아플 때 할 이유가 없죠.
예방 차원으로 미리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없습니다. 어, 나빠지고 나서 통증이 있을 때 하면 되는 거고, 그 전에는 사실 통증이 없으면 굳이 할 이유가 없습니다.
네.
그럼 원장님, 무릎에 차는 물은 어디서 오는 거예요?
어, 무릎을 싸고 있는 막이 있습니다. 몸에는 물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염증이 생기면 물이 생겨요. 물이 물, 물주머니, 물주머니.
인간은 똥이랑 물밖에 없네요.
그렇죠.
아.
<laughs>
물 차는 거는 관절염이랑 관계가 없는 건가요?
관절염의 증상 중에 하나가 물이 차는 거예요.
아, 그럼
무릎 차면 일단 무조건 수술을 해야겠네요.
아니요.
아니,
<laughs> 이제 원인에 맞게 뭐 약을 먹을 수도 있고, 뭐 주사를 맞을 수도 있고.
찰랑찰랑 거리겠네요.
네?
아, 물 차는 분들이 생, 아니 물이 물이 차는 그것도 붓는 건가요? 물이 차면?
그쵸. 네. 붓는 거는 물이 차는 거예요, 물이.
음, 관절염에 대해서 색다르게 좀 새로 아는 사실도 많은 것 같아요.
아.
네.
네, 저희가 너무 <laughs> 흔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뭐야 이거?
고생하셨어요. <laughs>
<laughs>
아, 아.